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지금부터 1월 23일 영상 예배를 시작하겠어요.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유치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지난주 문제 정답 알려줄게요. 첫 번째 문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리고 몇 명의 자녀를 낳았나요? 정답은 2번 2명이에요. 두 번째 문제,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형 가인은 농사지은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동생 아벨은 무엇을 하나님께 드렸나요? 정답은 4번 어린 양이었어요. 자, 이제 오늘의 말씀 제목 읽어봅시다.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통해 약속하셨어요. 오늘의 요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9장 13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자녀를 많이 낳아라. 땅에 가득하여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동물을 돌보아 주어라. 네, 네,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과 꼭꼭 약속했어요. 시간이 지나자 세상은 죄로 가득해졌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흥, 하나님은 없어. 모두 내 거야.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보며 슬퍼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노아였어요. 노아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네, 하나님. 사람들이 나를 잊어버리고 서로 욕심부리고 미워해서 이 세상이 죄로 가득하구나. 그래서 내 마음이 아프단다. 이제 홍수를 내려 이 세상을 물로 쓸어버려야겠다. 너는 산 위에서 방주를 만들어라. 네, 하나님. 방주란 큰 배를 말해요. 뚝딱 뚝딱 뚝딱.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들들과 함께 커다란 배, 방주를 만들었어요. 큰 배이기 때문에 오랜 세월이 걸렸어요. 사람들은 노아를 비웃으며 말했어요. 노아가 산에서 배를 만든답니다. 미친 거 아니요?
그러게요. 배는 바다에 있어야지요. 맞아요. 노아는 큰 비가 온다고도 했어요. 하하하하하. 동네 사람들은 노아네 가족을 수군대며 흉을 보았어요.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노아는 큰 비가 올 거라며 동네 사람들한테 방주에 타라고 했지만 아무도 배에 타는 사람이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동물들을 방주에 태워라. 네, 하나님. 쿵쾅 쿵쾅. 동물들이 둘씩 차례차례 노아에게 왔어요. 사자도 기린도 코끼리도 토끼도 거북이도 비둘기도 모두 모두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요. 노아와 가족들까지 방주 안으로 들어가자 쾅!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셨어요. 우르릉 쾅쾅 주룩주룩 비가 40일 동안 계속 쉬지 않고 내렸어요. 낮에도 밤에도 쉬지 않고 계속 계속 비가 내렸어요. 온 세상이 물에 잠겼어요. 둥실둥실 비가 하도 많이 와서 산 꼭대기까지도 물이 찼어요. 노아의 방주만 세상에 떠 있었어요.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가족과 짐승들만 살고 산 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모두 물에 빠져 죽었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물이 점점 줄어들게 하셨어요. 쿵! 방주가 아라랏산에서 멈추었어요. 며칠 후 노아가 창문을 열고 보니 땅이 말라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배에서 나오너라. 하늘을 나는 새와 땅에 사는 여러 동물들과 땅에 기는 짐승들을 내가 많아지게 할 것이다. 네, 하나님.
노아는 가족들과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어요. 노아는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예배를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는 모습은 불이 붙는 것으로 표현해요. 지난주에도 아벨이 드린 어린 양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불을 내려 주셨어요. 기억나나요? 네. 하나님께서 노아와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약속하셨어요. 자녀들을 많이 낳아라. 땅에 가득하여라. 다시는 홍수로 땅에 있는 사람과 모든 동물들을 없애지 않을 것이다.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나타날 때마다 내가 이 약속을 영원히 기억하겠다. 노아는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보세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네, 참 잘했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방주를 통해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도 얼마나 잘 들었는지 문제 내볼게요. 첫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무엇을 만들라고 했나요? 1번 비행기, 2번 큰 집, 3번 교회, 4번 방주. 정답은 네, 잘 맞췄어요. 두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의 징표로 무엇을 보여주셨나요? 1번 무지개, 2번 우산, 3번 구름, 4번 번개. 정답은? 네, 잘 맞췄어요. 찬양 무지개를 타고서 우리 함께 불러요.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슝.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슝.
주기도문 함으로 오늘 영상 예배를 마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죠? 정답 꼭 올려주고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